안녕하세요. 행복한 젊은 할매. 오늘은 제가 1시간 한 20분 정도 이렇게 산책하면서 걷는 우이천 요 천변을 쭉 걸으면서 동영상도 촬영하고 사진도 좀 찍고 했는데, 여러분들도 오미크론이다 뭐 코로나 너무 걱정되셔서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마스크 쓰고 거리 두기 하면서 이렇게 산책 가까운 곳에 기분 전환 삼아 산책 한 번씩 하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오늘 우리 가까운 곳에 우리 우이천 한번 촬영해서 산책하고 그러면서 다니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음악 들으면서 감상해 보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마음 편안하게 웃으면서 사는 그런 여유 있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.